그런데 지금은 이 나라의 어둠으로 가득합니다. 왜냐하면 기도를 멈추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이 기도를 멈춤으로 통해 이제는 빛이 꺼져 버렸습니다. 이제는 보혈이 흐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아주 큰 위험이 남한 땅에 있을 것입니다. 북으로부터 아주 큰 뱀이 남쪽으로 오는 것입니다. 저는 이 환상을 예전에 보았습니다. 그때 제가 서울에 있는 다른 교회에서 사역할 때였습니다. 그런데 그때 보았던 동일한 뱀을 제가 이제 다시 보고 있습니다. 요번에 그림은 조금 다릅니다. 이 나라가 어둠으로 가득합니다. 그래서 이 큰 뱀이 어둠을 틈타서 쓱 들어옵니다. 주님께서 지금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. 다시 너희의 등불을 밝혀라. 근본 기초 기도하는 교회로 돌아와야 한다.